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영상 속 작업에서 착용해야 하는 보호구를 네 가지와 그리고 안전수칙 두 가지를 쓰시죠. 이거 르를 빼야 되겠네요. 네. <laughs> 자, 영상 보면은 진돌이가 담배를 피면서 브레이크 라이닝을 화학약품을 이용해서 세척하고 있대요. 세정제가 바닥에 흥건해 있고 진돌이는 슬리퍼와 면장갑을 착용하고 있대요. 자, 브레이크 라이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브레이크 라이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브레이크 패드죠. 라이닝이랑 팩이랑 다르죠. 네, 한번 그래서 문제를 풀자면은, 자, 화학약품 이용한대요. 그러면은 보호구 뭐 있죠? 일단 보안경, 그리고 불침투성 트리오들이죠. 네, 보호복, 보호장갑, 보호장화 이렇게 쓰시면 되고, 안전수칙은 그냥 뭐 올바른 거 쓰면 되는 거죠. 보안경 착용, 그리고 좀 불침투성 보호복 착용, 여기에서 하나 고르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세정제가 바닥에 흥건해 있고 이런 거는 어떻게 캐치하냐면요, 애초에 그 영상에서 확대를 해줍니다. 어, 결론적으로 확대를 한다? 그러면 조금 집중을 해서 보시면 됩니다. 물이 막 흥건한 게 보일 거예요. 보여줄 거예요, 애초에. 그렇게 해서 캐치를 하시면 됩니다.